Hi everyone. 오늘은 제가 옛날에 그 듣기 할 때 많이 들었던 영상을 어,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그분 유튜버 채널이 유튜브 채널이 음, English Anyone? English Anyone이라고 그, 그분 영상 중에서 가장 제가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던 영상이 어떤 게 있냐면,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개울물이 흘러갈 때 개울물이 어, 깨끗이 닦아놓은 도로처럼 깔끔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일자로 이렇게 딱 흐르는 것이 아니라 가다 보면 돌도 만나고 바위도 만나서 그것을 돌아서 피해서 또 다시 이렇게 굽어서 흐르는데, 말도 그것과 같다. 네가 만약 가다가 어떤 장애물을 만나면 돌아서 다시 시작해서 개울물이 흐르듯이 끝까지 흘러가기만 하면 끝까지 흘러가기만 하면 문장이 완성되고, 그래서 끝까지 흘러서 네 의사 전달을 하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좀 그것 때문에 어, 말이, 어, 영어를 말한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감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는 어디 광고 카피에서 본 건데, 제가 어, 항상 말이 좀 안 되고 어, 영어 교환 모임에 가서도 좀 말을 버벅대고 온 날은 항상 그 말을 마음속으로 되새기거든요. 어, 여행하듯 영어하자. 이게 English Anyone에서 하신 그분 말씀이랑 이 카피랑 되게 마음에 와 닿는 거예요. 이게 문, 영어 문장은 이렇게 일정하게 딱 어떤 주어에서 시작해서 끝까지 칼로 벤 듯이 깨끗하게 이렇게 딱 말해지는 것이 아니라, 물론 글로 쓸 때는 여러 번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 종이에다 옮겨놓기 때문에 어, 그게, 어, 그 깔끔하게 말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사람이 말을 할 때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또는 말이 끝까지 다 끝나기 전에 다시 주어를 시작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솔직히. 근데 저희 뭔가 한국인들은 항상 글로 먼저 영어를 배우고 문법으로 먼저 영어를 배우니까 그 문법 틀 안에 어, 글처럼 돼 있는 주어로 시작해서 마침표로 딱 끝나는 그 깨끗한 틀 안에다가 어, 딱 집어넣어서 말도 그렇게 깔끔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하신 말씀과 이 여행하듯 여행하자라는 말을 듣고 그 생각이 엄청 많이 바뀌면서 영, 영어를 말할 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도 끝까지 제 의사 전달을 하는 힘이 많이 생겼어요. 그, 그 마인드를, 그 마인드를 조금 되새기기 위해서 그 여행하듯 영어하자라는 그 카피를 카톡 프로필에다가 올려놓거든요. 그러면 또 조금 영어 할 때 어, 머릿속이 조금 자유로워지는, 어떤 틀에서 좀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 그, 그 속뜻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막 낮에 여기서도 강의를 하고 저기서도 강의를 하고 낮에 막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니까 어, 어, 그 밤에 잠이 안 와서 낮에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많이 하시려고 하냐고 어, 이러시는데, 또, 어, 또 여행을 잘 일하느라고 여행을 못 가서 어, 한이 맺힌 줄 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 어, 영어 할 때 그 마인드가 자꾸 말을 하다 보면 옛날 습관이 되살아나서 자꾸 문법의 틀 안에, 그 다음에 책에서 배운 그 깨끗한 문장, 글로 배운 그 깨끗한 문장 틀 안에 갇히고, 만약 내가 문장을 깨끗하게 말하지 못하면 어, 갑자기 말을 못하고 마음이 딱 가둬지는 이런 느낌이 들 때마다 그 문장을 마음속으로 많이 되새기거든요. 너는 자유롭게 영어 말할 때 자유롭게 여기저기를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 그것을 어, 저한테 계속 주입시키고 싶어서 그 문구를 어, 카톡 프로필에다가 많이 올려놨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시간이 리스닝 많이 하셔서 만약에 지금 만약에 초급 단계이신 분들은 그분 수업을 듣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말을 되게 빨리 하셔가지고. 그래도 계속 듣다 보면 귀가 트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 초급에서 중급으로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은 바로 그분 수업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이제 한국말도 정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많이 하네요. 한국말도 할 때는 원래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데 국어책처럼 읽, 읽지를 말할 때 국어책 친구들과 말할 때 어, 국어책처럼 읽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그런 마인드가 듣기를 통해서만이 획득되는 것 같아요. 문법 공부를 한다고 해서 형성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패턴 공부를 한다고 해서 형성되는 것도 아니고 어, 리스닝을 하면서 그 감을 키우는 것 같아요. 그 본토 사람들이 말을 하면서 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말을 하는 게 제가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도 그 사람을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하듯 영어하는 마음, 그 다음에 어, 그 리스닝을 하면서 본토 사람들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을 음, 배워서 흉내내면서 같이 이렇게 합쳐지면 어, 머릿속에서 영어 말할 때 엄청 자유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